황황! 안녕하세요. 황자까의 깨작깨작 황작가입니다. 네, 오늘 먹방은 여러분들 프라닭이라고 아시나요? 프라닭? 이 치킨 체인점 중에 하나인데 프라닭에서 신메뉴 치트로 치킨이 나왔다고 합니다. 네, 치트로 하면 이제 메트로랑 치킨, 이제 치킨이랑 메트로를 섞은 단어인 것 같은데 이 90년대 레트로 감성을 그대로 살린 치킨이라고 하는데 한번 어떤 맛일지 한번 제가 여러분들께 좀 생생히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같이 곁들여 먹을 까르보 불닭볶음면, 제 사랑 까르보 불닭볶음면과 함께 먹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르보는 역시 맛있고요. 다들 까르보는 아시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릴 적에 그 아빠가 이제 싸온 그 시장 양념통닭 이런 맛 있죠. 진짜 완전 그 양념치킨은 이거다. 완전 그 정석을 보여주는 듯한 그 달콤함이 진짜. 근데 달콤함이 막 너무 달아서 막 좀 느끼하거나 물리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고 진짜 이 담백하게 달아요, 되게. 그럼 살짝 매콤한 맛도 있고 약간 매운맛도 살짝 있고 해서 막 엄청 맵진 않은데 약간 매콤한? 네, 정확하게 표현 매콤의 그 정석? 매콤의 정석? 되게 맛있는데요? 깔끔해, 되게. 아, 되게 깔끔해. 하나만 더 먹어볼게요. 방금 이제 날개에 가슴살 붙어 있었던 부분인데 제가 가슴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치트로 양념 이거 묻어 있으니까 가슴살도 맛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소스를 두 가지를 좀 추가를 해봤는데, 이제 하나는 이게 추가한 건 아니고 이제 시키면 기본으로 오는 소스가 이제 고추 마요 소스, 고추 마요 소스, 이 기본으로 오는 고추 마요 소스랑 그다음에 악마 소스, 이건 좀 매운 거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일단 덜 자극적일 것 같은 고추 마요 소스부터. 와, 소스가 고추 마요라서 그 약간 와사비 색깔이 은은하게 나네요.
와, 대박. 그럼 와사마요가 아니고 고추마요죠? 고추마요 진짜 맛있는데? 한 번 더. 오, 되게 맛있는데요, 이거 고추마요? 아, 여러분들 와사비 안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와사비에 눈을 뜨게 하는 맛이에요, 진짜. 자, 이번엔 악마 소스 한번. 와, 근데 악마 소스는 벌써 색깔부터가, 아! 안 돼! 아, 이게 약간 덜 꾸덕하네요. 고추마요 좀 꾸덕해서 이렇게 해서 안 쏟아졌었는데 보이시죠? 한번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악마 소스 찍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악마 소스는 그렇게 맵진 않아요. 근데 이게 기본 양념이다 보니까 다른데 약간 다른 브랜드의 매운맛 양념치킨 먹는 정도? 근데 이거는 이제 고추마요랑 먹다가 살짝 물리면은 그냥 한 번씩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괜찮네요. 그래도 또 까르보랑 좀 놀아줘야겠죠? 고구마.
네, 오늘 먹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 치트로치킨 이거 프라닭을 제가 처음 먹어본 거거든요. 사실 다 모든 메뉴가 이런지는 모르겠는데 닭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원래 닭을 이렇게 배달 받잖아요. 받자마자 첫 입은 모든 브랜드가 다 비슷해. 부드러워, 야들야들. 근데 이 프라닭은 마지막 한 입을 먹을 때까지도 부드러웠어요. 솔직히 닭가슴살이 맨 마지막에 있으면 좀 배부른 사람들은 못 먹잖아요, 솔직히. 근데 그 닭가슴살마저도 부드러워. 그래서 저는 앞으로 프라닭만 먹을 것 같은데요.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프라닭에서 한번 시켜보시고요. 그 네이버 이런 배달의 민족에서는 안 나오더라고요. 저는 네이버에다가 이제 치니까 나오던데 프라닭 한번 동네에 검색해 보셔서 있으시면 한번 꼭 시도해 보시길 바랍니다. 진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먹방 때 맛있는 영상으로 또 인사드릴 테니까 다음까지 안녕! 황황!